김기현 전 국민의힘 대표가 사퇴한 지 13일 만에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오늘 공식적으로 국민의힘 새 사령탑에 올랐습니다. 국민의힘이 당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절차를 마무리한 것인데요. 곧바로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에서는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취재 열기가 어마어마했는데 이 자리에서 한 장관은 그간 제기됐던 여러 관측들과는 달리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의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수락 연설을 다룬 보도들 대부분이 총선 불출마 관련 발언을 기사 제목으로 뽑을 정도로 모두의 예상을 빗나간 파격적 선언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배경은 무엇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많은 관심과 기대 속에 한동훈 비상대책위원회 체제가 막이 올랐습니다. 김기현 전 국민의힘 대표가 사퇴한 지 13일 만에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공식적으로 국민의힘 새 사령탑에 올랐는데 언론의 취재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잠시 그 과정을 설명해 드리자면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오전 국회에서 당원 대표자 회의인 전국위원회를 소집하고 비상대책위원회 설치안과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임명안을 상정해 표결 절차를 거쳤는데요. 전국위 정수 824명 중 650명이 투표한 결과 627명이 찬성하고 23명이 반대해 찬성률 96.46%로 가결됐습니다. 다만 한 비대위원장은 오늘부터 국민의힘 수장직을 갖게 되지만 공식적인 당무는 비대위원 인선 절차를 마무리한 뒤에 국민의힘 상임전국위원회 의결을 거친 뒤에 가능합니다. 한 비대위원장은 지난 21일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한 직후부터 비대위원 인선 작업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국민의힘 당원 당규에 따라 비대위원을 최대 15명까지 둘 수 있지만 당연직인 윤재옥 원내대표와 유의동 정책위 의장을 제외하면 최대 12명을 임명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비대위원장은 오는 29일까지 비대위원 인선 절차를 마무리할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런 과정을 거쳐 국민의힘이 즉시 긴급최고위원회를 열어 상임전국위원회를 소집한다면 연내 비대위 출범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오후 3시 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 수락연설을 통해 공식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전 언론이 오늘 국민의힘 중앙당사에 포커스를 맞출 정도로 언론의 취재 열기가 매우 뜨거웠는데요. 그런데 이 자리에서 한 비대위원장이 그동안의 예상과 예측을 모두 빗나가게 하는 일종의 폭탄 발언을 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와 관련해 지역구에 출마하지 않겠고 비례로도 출마하지 않겠다라는 폭탄 선언을 한 것인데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게 하는 그런 발언이었기 때문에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한 장관은 그 명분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동료 시민과 이 나라 미래만 생각하면서 승리를 위해서 용기 있게 헌신하겠다. 저는 승리를 위해서는 뭐든지 하겠지만 제가 그 승리의 과실을 가져가지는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한 장관의 불출마 선언에 아쉬운 생각이 들면서도 한 장관의 이런 발언들을 지켜보면서 확실히 기존 정치인들과는 생각하는 게 정말 다르구나, 이런 매력 때문에 국민들이 한 장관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구나 라는 것을 단박에 느낄 수가 있었는데, 한 장관의 내년 총선 불출마 선언 소식이 알려지면서 아마 국민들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른 인물은 여당에선 김기현 전 대표, 야당에선 이재명 대표가 떠올랐을 것입니다. 물러날 때를 모르고 울산 지역구 출마를 고집하고 있는 김기현 전 대표나 국회의원 배지로 방탄 한번 해보려고 대선 직후에 인천 계양에 출마한 이재명이나 이런 한동훈의 결기와 선명히 대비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인데요. 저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내년 총선 불출마 선언을 물론 굉장히 아쉽기는 하지만 정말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간 한 비대위원장의 내년 총선과 관련한 행보에 여러 가지 예측과 전망이 나왔던 게 사실이었죠. 정치 1번지라고 불리는 종로의 출마에 체급을 단순에 올려야 한다. 아니다. 국민의힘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강남 지역으로 보내는 게 낫다. 아니다. 지역구로 출마하면 전국 선거를 이끄는 게 제약이 되기 때문에 비례대표로 가야 한다. 비례대표로 가면 또 몇 번을 줘야 한다. 이런 예측과 전망이 난무했는데 일단 이런 논란이 오늘 한 비대위원장의 말 한마디로 일시에 해소됐습니다. 따라서 한동훈의 진짜 역할인 국민의힘 혁신과 개혁 작업에 사심 없이 매진할 수 있게 된 그런 배경이 마련이 됐다. 이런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솔선수범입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 때부터 가장 논란이 됐던 것이 영남을 지역구로 둔 의원들, 그리고 다선의 중진 의원들, 또한 소위 친윤 의원들의 불출마 및 험지 출마 논란이 가장 뜨거웠던 이슈였고, 또 이것을 끝맺음하지 못한 채 혁신위 활동이 종료됐습니다. 그런데 비대위원장으로 추대된 한동훈 본인부터가 불출마를 선언해버렸으니 앞으로 어떤 국민의힘 현역들에게 어떤 개혁과 혁신에 칼을 휘둘러도 이들이 할 말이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논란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게 됐다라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국민들에게 던지는 메시지의 진정성이라는 측면에서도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국회의원 배지 다는데 저는 욕심과 사욕이 없다고 하니, 한동훈 본인은 그런데 관심이 없다고 하니, 욕심과 사욕이 없다고 하니 국민들 입장에서는 한동훈 그의 말에 진정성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수락 연설을 보면 정치인은 국민의 공복이지 국민 그 자체가 아니라는 말이 있었고요. 선당후사가 아닌 선민후사라는 말을 강조했습니다. 또 국민을 가리켜 그냥 시민이라고 말하지 않고 동료라는 말을 붙여 동료 시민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이 말 자체가 한동훈 자신에겐 특권의식이 없고 난 시민들의 동료다. 국민과 같은 시선에서 국민을 위한 일을 하겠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총선 불출마를 비롯한 수락 연설의 내용은 굉장히 국민들에게 큰 울림을 주기 충분했고 무엇보다 기존의 기성 정치인들과는 선명히 대비되는 측면이 있었다. 이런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따라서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이끄는 길이 어떤 것일까? 그 도착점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많은 기대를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